올라가 볼까요? 정자가 있는 쪽으로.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이게 표선 해수욕장입니다. 보십시오. 와, 물이 깨끗하네요. 지금 물이 많이 빠져나갔고요. 예, 모래는 요 정도 있는 곳입니다. 저기가 표선면이거든요. 예, 가깝죠. 아주. 네, 저는 이리로 들어왔고요. 요렇게 가시면 예, 가시천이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펜션 있고 뭐 그런 곳이네요. 예, 지금 온 집은 여기입니다. 요렇게 예, 이 길로 나가면은 또 바닷가가 있습니다. 지금 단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생겼는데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고요. 예, 이렇게 펜션으로 쓰고 있는 건지 사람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고 차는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탁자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해서 담장을 표시해 놓은 것 같아요. 집을 한번 삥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옆집과의 담장 표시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여기가요, 서귀포시 표선면 가시리 1131-18 외 1필지가 있습니다. 네, 도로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1층, 2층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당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요, 토지 면적이 좀 작습니다. 78.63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27.65평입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요, 가시리 1131-20번지가요. 여기 도로입니다. 도로로 한 몇 평 나가 있나요? 10.27평 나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건물입니다. 그리고 1층이요, 또 1131-18이요. 지목이 되고 68.36평이고요. 그리고 1층이요, 방 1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창고까지 있는데 이게 18.79평입니다. 그리고 또 2층이 단독주택인데 8.86평입니다. 요거는 또 8.86평인데 사용승인이 2016년 11월이니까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니죠. 근데 뭐 이게 뭡니까? 전세권 등기자가 보증금 300만 원이 있다고 합니다. 요건 알아보셔야 되겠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현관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이건 주차장이고요. 옆에 이렇게 보시면 디딤석이 있죠. 디딤석을 이렇게 밟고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현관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측면은 이렇습니다. 이 집의 방향은요, 남서향입니다. 서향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그러네요. 2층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여기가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가시리 소재 가시리 사무소 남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인은 농지주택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입지 여건은 보통입니다. 근데 여기 오는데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무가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교통상황은 보통이고요. 형태 및 이용 상태가 부정형 토지로서 도로 등으로 이용 중이고요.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그리고 인접도로 상태는 북측 소로로 진출입 가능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요, 계획관리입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옆집과의 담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가스통입니다. LPG. 네, 뒤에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담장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2층까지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여기 역시도 뒤쪽으로 이렇게 담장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래브 2층 지붕끈입니다. 네, 여기 벽은 스타코입니다. 네, 이용 상태는 전기 설비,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동네 한 바퀴입니다. 네, 이쪽은 좀 집들이 사람이 사는 것 같네요. 저쪽에는 좀 너무 썰렁했었는데 이쪽은 좀 사람이 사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아니면 펜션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오신 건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들이. 가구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단지로 조성된 곳입니다. 야, 여기는 여기 보라색 수국이라고 하나요? 예, 제주도는 이렇게 보라색 수국들이 가로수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야, 예쁘네요. 네, 여기가 다 개별 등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알아보니까 여기가 펜션으로 이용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임대를 얻어서 세를 사시는 분들도 있고, 또 분양을 받아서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저 안쪽으로는 거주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수도가 들어옵니다. 가스만 이제 LPG 아까 통 있죠. 그걸로 난방을 하는데, 예, 수도는 들어오고 전기 수도는 들어오고 가스만 LPG 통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 요 앞쪽으로는 조금 펜션으로 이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다 개별 등기돼서 다 분양받아갖고 오신 집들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조용한 동네입니다. 여기가. 바다는 자차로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예, 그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네, 집 앞에서 한 1분 거리예요. 이렇게 가시천 가는 길이 있습니다. 1km 정도 가면 예, 가시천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예, 좋습니다. 집 앞에가 이렇게. 여기는 천치고는 물이 별로 없네요. 예, 제주도가 비가 많이 왔는데도 예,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네, 이 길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 길로 이렇게 쭉 나가면 바다가 나옵니다. 예, 이렇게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집 바로 옆에는 이렇게 가시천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면 오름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주변에는 오름이 좀 있더라고요. 네, 여기가 표선면입니다. 여기에서 요렇게 쭉 따라서 나가면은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표선 해수욕장이 여기 있고요. 한라산 국립공원 제주국제공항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